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지금 남은 이 년제 학교 설명드릴 장민서 실장입니다. 연성대는 뷰티 스타일리스트과 안에 헤어 디자인 전공, 메이크업 전공, 스킨케어 전공으로 세분화돼서 나눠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전공 분야를 세분화돼서 배우기에는 되게 좋은 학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헤어 디자인 전공 같은 경우에는 일반고 마흔여덟 명, 그리고 특성화고 여덟 명, 기초수급자 네 명, 그리고 농어촌 한 명. 이런 식으로 지금 인원수는 비슷해요. 전공별로. 그리고 내신 사십 퍼센트, 그리고 면접 육십 퍼센트로 면접 점수가 훨씬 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체 학기, 어, 일 학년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의 다섯 개의 지금 학기 중에서 최우수 두 개의 학기 전체 교과목이 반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평균 등급은 사 점 구오를 생각하시면 되는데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 오 점 오 등급이었어요. 등급이 조금 높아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분야가 전공이 이제 세분화돼서 나눠져 있는 학교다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에 국내 직업교육 우수학교로 이제 뽑힌 학교이기도 하고요. 전문대학 최초로 이제 석사 과정까지 제공되고 있는 학교입니다. 그리고 여주대학교 설명해 드릴게요. 여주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준호 헤어스타일과 그리고 뷰티 약손 미용과 이렇게 두 가지 과가 있는데요. 일반 전형 같은 경우에서는 준호 헤어스타일과가 지금 일 차에서 스무 명, 그리고 이 차에서 아홉 명, 그리고 약손 미용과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스물다섯 명, 이 차 열두 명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특별 전형, 어, 추천자 전형이에요. 여기서는 이제 준호 헤어스타일과가 일 차 스무 명, 그리고 약손 미용과가 열두 명, 농어촌 같은 경우에는 헤어스타일이 한 명, 그리고 이 차에서 한 명, 그리고 약손 미용과에서도 일 차는 두 명, 이 차에서는 한 명 이렇게 진행되고 학생부 백 퍼센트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다섯 개 학기 중에서 최우수 한 개 학기 전체 과목 평균 등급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 학교 같은 경우에는 준호 헤어스타일과 자체가 준호 헤어와 연결이 돼 있다 보니까, 어, 준호 헤어의 원장님과 디자이너들이 직강으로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준호 헤어과, 준호 헤어 같은 경우에는 입사를 했을 때 승급전이 또 있어요. 그리고 단계별로 진행이 되는데 스타일리스트 승급 일 년 정도가 단축이 된다고 해요. 이 과를 나왔을 때. 그리고 약손 미용과 같은 경우에는 이 학년 이 학기 때부터는 팔 주 정도는 이제 현장 실습을 통해서 현장 실습 위주로 수업이 진행이 될 거예요. 그 학교는 여주에 이제 위치해 있고요.